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지금 제 앞에는요, 보라색 꽃이 마치 바람개비처럼 핀 식물이 있습니다. 꽃의 색이 정말로 예쁜 것 같아요. 이 식물은 빈카라고 하는 여러 해를 사는 풀입니다. 여러 해살이 풀이죠. 빈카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요, 빈카는 잎이 이렇게 두 장씩 마주납니다. 그 잎자루가 이렇게 위쪽으로 해서 잎이 펼쳐지는 모양이죠. 이렇게요. 좌우로 이렇게 두 장씩 마주납니다. 잎을 살펴보니까요, 이렇게 중심맥이 올라와서요, 그 측맥은 좌우로 퍼져서 이렇게 측맥끼리 이렇게 이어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잎은 이렇게 굉장히 뭐랄까요, 두꺼워요. 두껍고 딱딱하다 할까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뒤집어 보니까요, 뒷면은 윗면보다 이렇게 뭐랄까요, 흰색을 띤 녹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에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요, 광택이 있고 윤기가 있습니다. 꽃을 보니까요, 꽃은 이렇게 뒤에서 보니까요, 이렇게 꽃이 통꽃입니다. 통꽃인데 꽃 부리가 이렇게 다섯 갈래로 갈라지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그 선풍기 날개처럼 이렇게 조금 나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꽃을 자세히 보기 위해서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예, 꽃을 확대해 보니까요, 가운데에 암술이 있고 주변에 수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각으로 해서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과 암술이 있는 곳에서 꽃뿌리가 갈라지는 부분이 하얀 하얀색을 띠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 빈카는요, 원산지가 남부 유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프랑스, 독일, 스위스 뭐 이런 곳에서 건너온 풀이죠. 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많은 마삭줄하고 조금 비슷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닥을 이렇게 기어가면서, 줄기가 기어가면서 가지를 올려서 이렇게 꽃을 피우기 때문에 바닥을 덮고 장식하기에 가장 좋은 풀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빈카에 대해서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